대동 4351 트랙터 판매지역 경북 구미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판매물품 대동 4351 트랙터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경북 구미. 앞, 뒤 타어어 상태 모두 좋습니다. 로더와 로타리 장착되어 있습니다. 로타리날 모두 새 것으로 교체하였습니다. 누유 전혀 없고 손볼 곳 전혀 없습니다. 흙이 좀 묻어있지만 기계는 상태 좋고 깨끗합니다. 판매자 박현수. 면세유 등록 바로 가능합니다. 전지역 화물로 배송 가능합니다. 사용시간 870시간 정도입니다. 판매가격 750만원입니다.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대동 4351 트랙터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://중고농기계.com.